홀라!
你好.
안녕하세요. 스페인 컨셉의 카페 알베르게를 운영하고 있는 정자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중국어 선생님 박기환 라오스입니다.
라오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러면서 웃기네, 갑자기.
아, 사장님 아니죠. 저는 학생인데 지금.
아, 아.
난 학생이고 넌 선생이야.
옥당으로 돌아와.
아무튼.
네.
그래서 오늘은 자, 세 번째 챕터를 배워볼 생각인데요.
네, 네 번째 챕터가 아닌가요?
챕터는 세 번째입니다.
다.
세 번째 챕터예요. 세 번째 챕터인데 당신은 책을 삽니까? 라고 써 있어요.
네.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你买书吗?
你买书吗?
어, 일단 당, 너는 책을 살 거니?
무슨 뜻이죠?
라는 의미를 하고 있고요.
음.
일단 언급하자면은 이제 你는 삼성이니까 조금 더 부드럽게 你买书吗?
음. 你买书吗?你买书吗?
조금 나, 다운 톤으로 이제 你买书吗?
음. 你买书吗?
너, 너무, 너무 다운인데요?
너무 다운됐어?
<laughs> 아, 네.
<laughs> 항상 중간이 없어요. 你买书吗?
이렇게 하면은 네, 다 그렇게 하면서 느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제가 읽어볼게요. 我买书，你呢?
어, 곧잘하신데요? 한번 제가 발음 보여드릴게요.
네.
我买书，你呢?
我我买书，你呢?
자, 무슨 뜻이겠습니까?
응, 난 살 거야, 너는? 이런 뜻이겠죠?
어, 오, 이것이 바로 청출어람?
이게 참고로 이 해석이 안 되어 있어요. <laughs> 그냥 제가 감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해석이 안 돼 있고 중국어로만 써 있어요.
어, 감으로 했는데 이 정도면 <laughs> 아, 천재, 역시 천재설.
맞죠? 눈칫밥으로 먹고 살고 있는.
그러면 다음 거 我不买书.
我不买书. 나도 살 거야. 이런 건가요?
어, 완전 반대말이에요. 나
난 안 살 거야. 안 산다고 해요. 난 안 살 거야.
어, 어떡해.
<laughs> 잘못 짚었네. 이거는.
어, 어떡해.
왜 안 사지? 같이 사면 좋은데. 그치? 함께 해야지.
할인되나요?
응.
아, 할인되는 건가? 我不买书.
我不买书.
그쵸.
我不买书.
그쵸. 왜?
不가 포인트네요. 我不买书.
왜냐면 이제 不는 이제 사성인지라 거기서 이제 악센트를 조금 주면서.
음. 我不, 아, 마!
그쵸?
응.
<laughs> 어떡해, 오늘 너무 웃겨.
<laughs> 마! <laughs> 我不买书.
오늘 컨셉인가요?
네. 아, 제가 설명 안 드렸네. 오늘 제 복장이 중국인 그 소수민족 컨셉인데, 요게 남미에서 온 거는 비밀. <laughs> 중국인 소, 소수민족 컨셉의 스타일로 입고 왔어요.
그쵸, 맞아요.
맞다.
피곤해지시는 것 같은데 벌써.
어, 어떡해 오늘. 아유.
아, 우리 좀 더 가까이 와야 돼. 지금 멀어졌어. 지금 내가 부담스러운가 봐요 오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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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거.
제가 오늘 조금 기분이 업되긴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우리 라울 씨가 좀 부담스러워하고 있어요.
아니 그런 사실 없습니다. 그러면 <laughs> 두 번째 내용. 너의 일이 바쁘니? 라는 표현으로 你工作忙吗?
你工作忙吗？
오, 발음 괜찮아요? 발음 괜찮아요. 네, 你工作忙吗?
你工作忙吗？
어, 괜찮아요. 그 정도는 괜찮아요.
음, 工作忙。
다음 거는 이제 我工作不忙.
我工作不忙。
나는 일이 바쁘지 않아. 부럽네요.
음, 바쁘지 않다는 뜻이구나. 난 바쁘다는 건 줄 알았는데.
이제 不가 이제 아닐 부자니까
음. 아, 不 아닐 부 그러네요.
뒤에 이제 忙이 있고 不가 있으니까 바쁘지 않다라는 의미입니다.
아하. 음.
자, 다음 거. 너의 아버지 건강은 어떠니? 라는 표현으로 你爸爸身体好吗?
음. 你爸爸身体好吗？
어, 여기서 身에서 조금 길고 그쵸?
身体, 음. 身体好好吗？
그러면 이제 다시 하면 你爸爸身体
身体好吗？
好吗? 그쵸?
你爸爸身体好吗？
오, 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그의 건강은 아주 좋아요를 표현하는 他身体很好.
음. 他身体很好。
그쵸? 여기서 근데 마지막 부분에 很好가 삼성 삼성일 때 어떻게 바뀐다 했죠?
身体身体很好。이상으로
그렇죠. 이게 정말 중요해요. 아, 이게 발음이 그쵸.
很好.
<laughs> 네.
맞나요?
오, 스스로 자, 자랑을 엄청 강하게.
그럼요.
다음에 중국 옷을 입고 올까 봐요.
응?
다음에 중국 옷을 입고 올까 봐.
어, 그거 좋은 생각이네요. 응.
치파오 입고.
여자 건 없나요?
아, 저도 제 거밖에 없어가지고. 대현 누나 거.
조금 더 이렇게 뭔가 중국어예요? 뻔뻔하게. 어? 뻔뻔한 중국어. 뻔뻔한 중국어인 거지. 어때?
중국에서 뻔히 바보거든요.
아, 그래? 뻔히 하필 또 바보야?
그래서 뻔, 뻔하면 바보, 바보, 바보.
뻔! 니 뻔!
뻔, 펀 이러면은 바보스럽고 우, 우스럽.
바보의 우스운 괜찮은 나쁘지 않은데?
그래요?
응. 그것도 몰랐네. 에이, 장명하려고 했는데 실패. 근데 이 미나는 뭐야?
그 이건 그냥 영어 이름이나 한국어 이름을 그냥 이제 중국어화 시킨 거예요.
아,
영어로 치면 메이나 해가지고 그 영어 이름에서 막 메이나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메이나.
그런 애들.
그래가지고 나 그때 정샘이 이거 이름을 그 배달의 민족 그 친한 마케터 중에 중국에서 학교를 나온 친구가 있어가지고 우리 이름을 중국어 발음으로 해준 게 있었거든.
네네.
내가 정세미잖아.
네.
그래서 정실메이라고 하더라고. 정실메이.
시메이.
어, 실메이.
아, 어, 되게 예쁜 뜻인데요? 세상의 아름다움.
그럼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되라는 뜻이죠.
시메이.
제가 이름풀이도 조금씩 하고 있어가지고 대충 야매로.
아, 그런 것도 해요?
어, 야매.
어, 그럼 다음번에는 <laughs> 이름풀이 컨텐츠를 또 개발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이구.
그렇지.
어.
박기환 씨가 이제 중국어 라오시에서 이름풀이하는 <laughs> 것까지 이제 확장을 넓히는 거지.
아, 갑자기.
한 명으로 아주 물을 쭉쭉 빼먹는 거지.
아, 이렇게 계약이 성, 아, 계약이 성립된 거구나.
그냥 성립된 거예요 지금.
아, 아, 전혀 예상도 못했다.
걸려들었어.
이것도 영상으로 찍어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이름풀이. 우리 라오씨가 이름 한문 이름을 그런 획, 구수 이런 걸 가지고 이름 궁합도 봐줄 수가 있대요.
근데 이게 야매여가지고, 아, 야매래. 편법이어가지고.
약간 편법이긴 한데 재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형, 형 이름도 아세요?
기현 씨랑 해보자. 우리가 그 파트너로서 괜찮은지 이런 기대됩니다. 과연 지금 우리가 컨텐츠 같이 찍고 있는 게 흥할 수 있을지, 우리의 궁합이 흥할 수 있는 궁합인지 음, 보도록 하죠.
이제 새미 할 때는 세자는 이제 세기 세자에 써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네, 그걸 쓰고 있는데 이게 나무 가지에서 파생된 단어여가지고 엄밀히 말하면 얘도 이제 나무 속성을 갖고 있고, 미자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그냥 아름다운 미대로 그냥 해도 되는데, 미 같은 경우는 이제 빛을 의미할 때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세계 세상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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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빛이네?
그쵸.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터기에 불꽃 환을 쓰는데, 이제 제 건 근데 이제 땅에 있는 이제 불 같은 거죠.
음. 음. 불이네, 불 같은 남자네.
횃불, 등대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빛을 밝힌다 이런 의미긴 하거든요.
어.
만약에 누나랑 저랑 붙이면은 기, 기자가 세자랑 같이 있으면은 괜찮은 단어예요.
음. 음. 기가 세네. 하하하하. 어, 그리고?
이제 땅에 나무가 있으니까
그치.
그러면 이제 그쵸.
땅이고 나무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어. 문제가 있어?
불이 있잖아요. 또 빛이 있잖아요.
응.
근데 이거를 좋게 생각하면은 땅에 있는 나무를 태워서 뭐 다시 자라고 이렇게 순환적인 이름이 될 수도 있는데, 나쁘게 보, 보면은 이 나무, 땅에 있는 나무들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음. 음. 누가요? 기환 씨가요?
그건 제가 모르겠고요.
나를 태운다고 하면 막 확 빅피처네. 이거 정자매 하루 이거 본인 걸로 먹으려고 <laughs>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요, 그, 그건 아니고요. 예를 들어 제가 땅이 되고 누나가 근보, 누나가 이제 그 나무가 돼가지고 이 제 불, 불을 가지고 누나가 횃불이 돼가지고 빛을 밝힌다.
음.
다시 말하면은 이제 제가 근본이 돼가지고 그 위에 이제 누나가 있는데 누나로 하여금 이제 사람들이 밝히는데 그런 공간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진지하다. 지금 그는 진지하다. 어떻게든 어필을 하기 위하여. <laughs> 이거 정자매 하루에서 잘릴까봐 지금 진지하다.
아, 아니에요. 그건 저는 사
근데 그런 의미로 보니까 뭔가 괜찮네. 왜냐면 지금 내가 부족한 부분을 지금 기한 씨가 어떻게 보면은 땅이 되어주고 있는 거야. 내가 잘 자랄 수 있게끔.
어, 되게 좋게 말씀해 주시다.
앞으로 계속 하는 걸로. 자르지 않고. 하마터면 잘릴 뻔했어요. 아까 날 다 태워버린다 그래가지고. 좋은 의미로.
네, 좋은 의미에서 이제
나 우리 잘해봅시다. 谢谢.
북같이.
같이.
일단 이 옥돌, 옥돌수가 빛, 빛이에요.
응. 응. 엄마 영향을 많이 받겠네.
그러니까 이제 부, 이거 빛을 저는 불이라 보게 하고 있는데 불하고 땅하고 다 있어요.
응.
그러면 어디든 맞을 애예요.
음.
수호는 이름적으로만 보면은.
음.
그래가지고
잘 지었네요, 이름.
그쵸.
제가 지었거든요.
<laughs> 아, 그래. 어, 누나도 혹시 설마?
그쵸. 엄마 영향을 많이 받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한자 이 이름, 이름으로 봤을 때는?
네. 왜냐면은 이게 엄마 배예요.
어...
그러니까 엄, 엄마한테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어... 내가 잘해야겠네. 열심히 더 잘 살겠습니다. <laughs> 우리 수호를 위하여.
아, 근데 이렇게 호, 아, 이런 거짓 없고 누구든 간에 다 궁합이 맞고 이런 성격이 될 것 같아요.
지켜봐 주세요. 음.
만약 크면은 한 이십 년 뒤에 보면 알겠죠.
이십 년 뒤에 다시 촬영을 해서 <laughs> 전솔 옆에 딱 앉혀놓고 저런 사람으로 들고 요 공책을 딱 들고 너는 이런 사람으로 자랐어야 된다 이렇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공책을 들고
그럼 이십 년 동안 이걸 계속 유지해야 돼요. 정자매 하루를.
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세 번째 챕터라는 표현을 해봤어요. 또 열심히 또 복습을 해서 제가 또 까먹지 않도록 다음 주에 봤을 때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谢谢.
북같이.
북커치 하면 내가 또 해줄 말이 없는 건가?
그, 그쵸.
그냥 끝인 건가요?
그쵸. 우리 영어로도 막 Thank you, you're welcome.
음, 어, 되게 영어 되게 이렇게 귀여운 목소리로 하시네요.
오케이.
Thank you. <laughs> Thank you.
애기들하고 같이 많이 놀아가지고. 아, 저한테 오늘 왜 그러세요?
<laughs> 자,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짜잔.
Thank you.
아니, 아, 아, 근데 이게 목소리가 제가 맨날 바뀌어요.
You're welcome. Thank you.
영어 할 때랑 중국어 할 때랑 발표할 때랑 다 목소리 다 달라요. 물건 판매할 때랑 또 다 목소리 다 달라요.